여러분 안녕, 곰돌곰돌 유튜브예요. 후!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짜잔, 컴퓨터 게임을 할 거예요. 그냥 먼저 자, 오늘의 첫 번째 미션은 감옥 탈출. 몰라? 왜 안 켜지냐? 이거를 다 켜볼게. 이제 켜지고 있어. 신호 없으면 끄고요. 어? 뭐야? 자, 이렇게 를 시작하는 중 뜨고 있죠? 그럼 이제 컴퓨터를 이제 시작하는 중이라는 뜻이. 지금 화질이 되게 안 좋은데 지금 지금 화질이 되게 안 좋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주니버네요. 네이버.
주니버.
아이고, 깼는데. 그냥 게임랜드 들어가서 음, 자, 감옥 영어로 쳐도 나옵니다. 마우스. 빠르게 더블 클릭해야 되는데. 자, 이건 크게 못하고요. 어, 여기 있다. 이렇게. 아, 아, 범죄자, 죄목, 이름 자체가 죄, 특징, 왼쪽 뺨에 칼뺨, 빵. 게임 방법, 마우스 피하기 방식입니다. 모든 함정을 피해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보세요. 예.
사다리 타고 내려가야 되겠죠? 이렇게. 어떻게 될까? 네, 이렇게 떨어지고요. 당연히. 네, 바로, 어, 앞. 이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오! 지가 스스로 경찰한테 갔어. 대박. 자, 이렇게 잠깐 피해두고. 네, 저는 떨어졌네요. 다음 인생으로 고고싱. 그러면은, 어, 어, 여기 너무 다음에 올게요. 그럼 시작. 자, 이렇게 다시 넘어왔는데요. 여기 한번 움직이고 쏜다. 팍! 레이저네요. 완전 레이저. 완전 레이저 수준. 자, 이거 여러분 못해도 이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 여기 딱 넘어왔죠? 여기서 팍! 이렇게 빨리 가야 돼요. 이렇게. 자, 불 나오기 전에. 우와, 경찰이다. 어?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아, 이렇게 죽네요. <laughs> 여러분, 다시 그 인생까지 다시 왔습니다. 자, 다음, 그 다음 인생으로 갈게요. 고고싱. 여러분, 다시 왔는데요. 끈끈이 장갑 획득, 철퇴 제거. 폭탄 아니고요. 이거 끈끈이 장갑. 와, 렉 걸려. 띠로리리, 망신, 망신. 아, 암. 야, 나랑 같이. 아이, 맞다, 맞다. 야. 왜? 망했고요. 아, 응가. 우와. 더럽죠? 어, 바로 경찰 앞에 있었어. 아이구나. 여러분, 계단 아니면은 사다리를 이용하거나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함정 쪽으로 경찰들을 다 몰아놓고. 슉, 슉, 슉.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슉 잡힐 뻔했고요. 끈끈이 장갑 획득, 철퇴 제거, 어쨌든 고맙습니다. 자, 여기는 조심조심. 아무 때답 없는 나. 자, 이번 인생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레주의 슉. 여러분, 다른 게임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뿅! 파티끝! 여러분, 다른 게임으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패션 주디 천사, 천상마 스타일 왔는데요. 자, 저는 지금 한 명이기 때문에 한 명으로 고르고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은 저는 이렇게, 저는 일단은 천사로 해볼게요. 전 천사 스타일은 이거 좋고요. 이렇게 눈은 검정색이 좋겠죠? 다시 별은 먹고, 네, 천사는 예뻐야 되겠죠, 당연히. 전 이렇게 하얀, 하얀하얀 스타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게 낫네요. 샤켓 또 해주고, 이렇게 별은 벗고, 눈은 벗고, 살색으로 다시 모자로 가서 이렇게. 이거보단 이게 낫겠죠? 오, 이거 되게 예쁘다. 네, 머리 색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전 머리색이 이게 나은 것 같네요. 네, 눈 쓰고 입술도 해주고 이렇게. 어, 잠깐만. 휴, 아니다. 자, 이제 장갑으로 갈 건데요. 자, 천사스럽게 이렇게. 자, 이런 스타일이. 자, 옷만 일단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옷을 좀 맞춰놓고 대충. 네, 천사는 이게 조금 나은 것 같네요. 일단 이건 나중에 공주 스타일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잠깐 입혀두고.
천사스러운 옷이 없네요. 티로 돌아와서 자, 이걸로 골라놓고, 오! 네, 이게 천사 같네요. 자, 천사로 다 갈게요. 저는 천사 스타일로 원했으니까. 자, 이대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아, 팔 아프다. 근데 저는 천사기 때문에 천, 천사는 좀 아름다운 게 이런 데가 좋겠죠? 네, 저는 이 날개보다 천사니까 이런 날개가 더 저는 좋습니다. 슉, 슉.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완료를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꾸미기. 아니요. 완료. 자, 이대로 마음속에 저장을 해줄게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바이바이. 곰돌티비 많이 봐주세요.